네, 안녕하세요. 공대 뚝딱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아틸러리 코리아의 이 호넷 3D 프린터를 리뷰해 보겠습니다. 우선 이 프린터는 아틸러리 코리아에서 협찬을 해주셨어요. 일단 직접 사용해보고 실질적으로 어떠한 장점이 있는지 또한 어떠한 단점이 있는지를 영상으로 남겨보려고 합니다. 자, 이 프린터만의 장점 6가지와 단점 2가지를 말씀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이 리뷰 시작해 보겠습니다. 고! 가장 핵심적인 장점은 소음이 엄청 적어요. 지금 소리가 팬 도는 소리 외에는 들리지가 않습니다. 지금은 거의 20cm 한 뼘 정도 사이 거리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소리가 거의 안 들려요. 지금은 한 50cm 정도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엔더 5는 어느 정도의 소음을 내는지 한번 볼게요. 모터가 움직일 때마다 삑삑삑 소리 나는 게 있죠? 이게 생각보다 엄청 거슬리고 엄청 시끄럽습니다. 그래서 자기 전에는 항상 출력물이 다 끝나길 기원한다는 그 엔더 5입니다. 다음 장점으로는 크기가 엄청 작고 가벼워요. 8kg이라고 표시되어 있더라고요. 한번 들어볼게요. 심지어 손잡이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걸 한 손으로 들라고 이렇게 해서 한 손으로도 이렇게 쉽게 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조립이 엄청 쉽습니다. 이거 조립하는데 진짜 천천히 했는데 10분 정도 걸렸어요. 그리고 세 번째, 가격이 엄청 저렴합니다. 23년 1월 기준으로 아틸러리 코리아에서 23만 8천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엄청 저렴하죠? 그리고 네 번째, 한글 펌웨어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 다 한글이에요. 이렇게 한글로 펌웨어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다. 그리고 이거는 주문할 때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1년 동안 무상 AS가 가능하다는 엄청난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3D 프린터는 해외 직구도 많이 하시죠. 초기에 불량이 있을 때만 교체를 해주거나 수리를 해주는 그런 서비스는 많지만 1년간 무상으로 AS 해주는 건 저는 처음 봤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이것도 엄청난 장점이에요. 기본적으로 이 프린터 전체가 모듈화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 작동하는 헤드, 그리고 이 flexible 케이블 등 이 모든 부품이 모듈화 되어 있어서 고장이 났다 그러면 이 모듈만 떼서 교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얼마나 쉽게 부품을 교체할 수 있는지, 초보자도 할 수 있는지 지금 바로 영상으로 촬영해 볼게요. 전원을 꺼주고 flexible 케이블을 분리. 프린터를 주문하면 같이 오는 공구 키트가 있습니다. 연결 선도 있고 스위치 한 개 여유분과 베어링 2개 여유분, 그리고 노즐 하나, 편심을 잡는 스패너, 육각 렌치, 마지막으로 노즐을 막혔을 때 뚫을 수 있는 이런 핀도 같이 동봉되어 옵니다. 이 볼트 3개 있죠? 하나, 둘, 셋. 이 볼트 3개만 풀고 새로 산 부품, 이 교체할 부품 어셈블리를 그냥 여기 장착을 하시면 돼요. 이 3개만 연결하시면 됩니다. 얼마나 간단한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진짜 이렇게 볼트 3개만 풀면 나옵니다. 그리고 고장난 거는 버리고 새 제품을 그냥 여기 볼트 3개만 장착하시면 끝이에요. 엄청 쉽죠? 거의 2분? 2분도 안 걸렸어요. 교체 끝! 이러면 고친 거예요. 이러면 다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헤드를 교체했기 때문에 leveling은 다시 해줘야겠죠. 장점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단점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가장 치명적인 단점입니다. 여기 extruder 부분에 센서가 따로 없습니다. 그 말은 즉슨 작품을 만들다가 말았는데 필라멘트가 다 됐다. 그래도 그냥 계속 작동을 합니다. 그러면 완성되지 못하고 실패를 하고 여기까지만 출력이 되겠죠? 그 이상은 출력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 가격에서 그런 센서까지 바라는 거는 너무 양심이 없죠. 거의 다 쓰면 교체를 해주거나 아니면 그 정도로 엄청 큰 출력물을 뽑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필요성을 느끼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단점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이제 두 번째 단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프린터를 한번 켜보고 출력을 한번 해볼게요. 단점을 한번 찾아보세요. 단점을 찾으신 분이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다시 한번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단점은 바로 이렇게 출력을 했을 때 지금 노즐이 가열된 위치가 베드랑 붙어 있어요.
물론 딱 붙어있진 않고 leveling한 딱 그 수준까지만 붙어있는데, 즉 그 A4 용지 하나 들어갈 정도로 붙어있겠죠? 근데 이게 단점이 뭐냐면 베드를 직접적으로 누르진 않아요. 그런데 이게 출력을 하고 노즐을 가열하면 밑에 조금씩 필라멘트가 나옵니다. A4 용지 두께만큼 나온 필라멘트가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에 딱딱하게 붙어 있겠죠? 온도가 다 오르고 출력이 될 겁니다. 출력도 떼고 왼쪽에 있는 가이드라인도 떼고 나면 이제 다 뗀다고 오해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제일 중요한 게 있습니다. 처음에 가열하는 위치에서 이 조그마한 똥이 있거든요. 똥. 그 똥을 제거하지 않으면 베드가 다음 출력을 할 때 이렇게 휘어요. 이렇게. 그 똥 때문에. 분홍색깔 똥 보이죠? 이게 A4 용지 두께만큼인데 이것 때문에 그 다음 출력할 때 이 똥을 제거하지 않으면 이 똥 두께만큼 베드가 이렇게 휩니다. 요렇게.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엔더5 같은 경우는 여기 공중에 떠서 베드와 노즐을 가열하는데, 그러면 이제 쭉쭉쭉 흘러나오거든요. 필라멘트가 들어가 있다면 보통 그렇게 해야 되는데 왜 여기에 베드에 딱 달라붙어서 노즐과 베드를 가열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펌웨어 업데이트로 수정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두 가지 단점과 6가지의 아주 많은 장점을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제 출력물을 비교해 볼 건데, 하나는 엔더5로 뽑았고 하나는 호넷 3D 프린터로 뽑았습니다. 출력물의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뭐가 뭐로 뽑은 건지 잘 모르겠죠? 이 정도 가정용 3D 프린터에서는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요. 1, 20만원 차이가 난다고 해도 이 오른쪽 게 호넷 3D로 뽑은 겁니다. 왼쪽 게 엔더5로 뽑은 겁니다. 그리고 공대뚝딱이 전용 그런 referral 코드가 있어요. 여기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제가 적어둘게요. 아틸러리 코리아에 접속을 하셔서 물건을 구매하실 때 10,000원 정도 할인된다고 하네요. 그 할인 혜택까지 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자, 이거는 제 영상을 보신 분들께 이 아틸러리 코리아에서 보내주신 이 필라멘트 화이트 2개와 딱 이 미니보드 2개 정도 뽑은 걸 뺀 용량의 이 거의 새 분홍색 필라멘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틸러리 코리아 대표님이 지원해주신 헤드 세트도 이 댓글 다신 분들께 이 네 분을 추첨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서 상품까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귀여운 보드도 넣어드릴게요. 어떻게 응모하는지는 아래 더보기란에 자세하게 설명해 놓겠습니다. 그럼 영상도 보시고 10,000원 할인도 받으시고 이벤트 상품까지 받아가세요. 안녕.